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이천이십 년도에 전 세계를 강타한 팬데믹 때문이었습니다. 때문이 이 팬데믹은 원래 우리에게 익숙했던 세상을 파괴하고 인생의 옵션 A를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이 샌드버거는 한 인터뷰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인생에 옵션 B만 남았을 겁니다. 이 전염병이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기존에 갖고 있던 옵션 A를 잊어버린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회사에서 해고를 당하기도 하고 강제로 무급휴가에 돌아가기도 하고 어렵게 세운 회사가 경영난을 파산하기도 했습니다. 여행, 여행 계획이 전부 취소되고 결혼식도 제대로 올릴 수 없었으며 고대하던 여러 행사도 줄줄이 취소되었습니다. 한참 연생이 진학 중이던 회사에서 채용이 중단되고 채, 취업에 성공해서 회사에서 취소, 취소 청구를 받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안 그래도 힘든 취준생들은 더 취업이 더 힘들어졌고 불안과 스트레스도 가중되었습니다. 학교의 교육기관이 문을 닫고 어른들 재택근무를 하는 매일 온 가족이 집에 붙어있다 보니 전에 없던 갈등도 생겨났습니다. 식당이나 가게에 온종일 손님 없이, 하나 없이 파리만 날리고 있습니다. 자기가 가족들 건강도 염려가 되고 특히 집안 특히 집안에 나이 많은 어르신이 있으면 절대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가족이 세상을 떠났는데 팬데믹 때문에 해외에서 임종을 지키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마스크 쓰지 않거나 거리두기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화가 나고 누군가 기침을 하거나 재채기를 해도 신경이 곤두섭니다. 이 모든 것이 이번 팬데믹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직접 경험하고 느낀 일들입니다. 아마 이, 아마 이, 영, 이 영상을 보면서 많이 공, 공감했으리라 생각합니다. 물론 저마다 사상은 모두 다르겠지만 사람들의 경험에서 비슷한 점들이 많이 보입니다. 당신은 어떠한가요? 인생에서 옵션 A가 갑자기 사라진 순간을 기억하는가요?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가요? 부디 시간을 내어 당신이 그동안 경험한 일들을 생각해보기를 바랍니다. 고등학생, 고등학생, 당신 안전한 마음의 상처가 대처하는 법입니다.
이젠 저거는 한번 살펴봅시다. 옵션 A가 사라지고 실패 공공에 직면했을 때 당신 어떻게 대처했는가? 당시 어떤 감정과 생각을 갖고 있었는가? 그런 감정을 어떻게 치료합니까? 그런 일들이 진짜 수는 누군가에게 서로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일들이 당신을 어떻게 변화시켰고 무엇을 배웠는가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실패가 졌던 경우를 물치해보면서 그 사실이 그동안 많이 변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심리상 불안, 인간의 장애는 종종 생기면서 저자는 습관이 생겼, 생겼, 생겼습니다. 곤경에 빠지거나 실패한 모두 내 틀린 것만 같아 창피하게 느껴졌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거나 도움을 요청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심리상담 공부를 시작하기 모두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내가 지금까지 상처 치유하는 법에 관해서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 뭔가 아픔 아프다는 상태가 극명하게 다릅니다. 만약 길을 가다가 넘어서 무릎이 까졌다고 칩시다. 당연히, 당연히 무릎 아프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이때 속으로 무릎이 까져서 아픈 건 정상일까 하는 의문을 품거나 무릎이 까져서 어떻게 대, 어떻게 아플 수 있니? 정말 한심해야 하고 자신을 탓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얼른 상처를 소독하고 약을 바르고 반창고를 붙입니다. 그리고 만약 상처가 더 악화되면 병원에 찾아갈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몸이 다치면 이렇게 해야 한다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 몸의 상처 대처 방법에 대해서는 잘 알겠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어디서 배우질 못했습니다. 몸을 다치거나 병에 걸리는 것처럼 마음도 상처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실패하고 실망하고 거절당하고 배신하고 배신, 상실을 공격한 것도 마음이 있는 상처입니다. 마음이 다친 상처인 것도 아주 정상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제가 이상 일부 부끄 생각하는 난 왜 이거 작은 이제 이런 걸까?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한 걸까? 난 왜 이렇게 나약한 걸까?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 때 이렇게 대처하는 것은 칼에 들고 상처를 계속 흡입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상처는 아무 상처는 아무래도 더 심해집니다. 나 예전에 이런 방식으로 마음의 상처를 대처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런 이런 방식이 마음의 상처를 다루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심리 상담가가 되기 위해서 교육을 받으면서 나는 자신을 끊임없이 선택하는 연습했습니다. 이를 통해 나는 성장, 성장했습니다. 그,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의 상처에 더 다른 방식으로 대처하는 방법, 방법을 배웠습니다. 또한 회복력에 가는 방향자를 찾아보면서 내가 다 자신을 생각, 탐색하고 성장시키는 그 과정이 회복력을 키우는 데 다 큰 도움을 줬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나에게 회복력이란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는 능력입니다. 회복력이 좋다는 것은 상처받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회복력이 아무리 높아도 마음에 상처받았을 때 상처받았을 때 괴롭고 아픈 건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회복력이 좋은 사람들은 상처를 모른 척하거나 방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처를 다시 들여다보고 세심하게 돌봅니다. 소독하고 반창고도 붙이고 상처가 회복될 수 있도록 시간을 들여 살핍니다. 상처가 회복된 다음 일어나 다시 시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회복력입니다. 인생은 원래 예기치 못한 사건과 변화들을 가져옵니다. 그러니 스스로 마음이 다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 때 올바로 대처할 수 있도록 회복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회복력은 언제나 당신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인생의 큰, 변, 큰 실패나 좌절을 겪어도 가볍게 털어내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을 보고 부러워해 본 적이 있는가요? 이들은 회복력이 남다른 사람들입니다. 회복력이 높은 사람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회복력은 대체 어떻게 키울 수가 있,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당신이 회복, 생각하는 회복력은 무엇인지를 사, 먼저 생각해 봅시다. 회복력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생각하는 특징이나 단어는 무엇인가요? 지금 종이를 꺼내서 떠오르는 단어들 한번 적어 봅시다. <clears throat> 이 영상을 영상, 영상 촬영하면서 가지 당시 구, 구독자분들에게도 같은 내용을 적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때 시청자분들은 적은 상태에서 상처, 실패, 좌절, 딱지, 치유, 시각, 생각의 전환, 긍정적인 사고, 분발, 새 출발, 기세회, 기사회산, 용기, 침착한 과정, 시간, 믿음, 기대, 희망, 응원도, 도움 등이었습니다. 모두 이 모두 우리 몸에 상처가 났을 때 대처 방법도 달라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상처 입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아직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회복력의 여러 가지 보여주는 중요한 단어들입니다. 먼저 시, 상처, 실수, 좌절이라는 단어를 살펴봅시다. 인생을 살, 살면서 누구나 수많은 아픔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모든 실패와 좌절을 사실 회복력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회복력을 키우면 근육을 단련할 때 적당한 압력과 저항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딱지와 치유입니다. 마음이 다쳤을 때는 우선 상처가 회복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여기에는 모든 감정이 자리잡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자, 나 자신을 있는 대로 받아들이는 노력 등이 포함됩니다. 이어서 시가 생각 전환, 긍정적인 사고를 살펴보죠. 이 단어들은 회복력의 아주 중요한 특징을 살펴봅니다. 우리, 우리 실패 자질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또 어떻게 하면 여건을 통해 좋은 조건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 다음으로는 스트레스 기세비색 용기입니다. 회복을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본의 계획을 수행할 수 없다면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새, 새로운 시작은 용기 없이 불가능합니다. 침착한 가장 시간은 내가 건강에 좋아하는 단어들입니다. 회복의 성장에는 빠른 지름길이 없으면 시간과 동을 그려서 다시 내면으로 들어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걸 설명해 드립니다. 믿음, 기대, 희망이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속에서도 믿음과 희망을 안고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 밝은 빛을 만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온기와 도움이라는 단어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회복력을 떠올리면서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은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원래 무리를 지어 이루어서 함께 살아가는 동물이기에 아무리 높은 회복력을 가진 사람도 기대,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다른 누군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처럼 사람과 사람의 연관은 회복력의 중요한 기본입니다. 이제 당신이 종이에 적은 단어들을 보면서 위에서 설명한 단어들과 비슷한 것이 있는지 비교해보기 바랍니다. 이 회복력의 여섯 가지 요소입니다. 그럼 이제 회복력의 학술적인 정의를 한번 살펴봅시다. 회복력을 정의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이지만 대체로 의미하는, 의미하는 바는 적응 방식의 변화를 통해서 역경에서 다시 튀어나오는 능력, 또한 역경과 조절을 통해서 성장하는 힘입니다. 회복력의 정의 외에도 학자들은 회복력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인지, 회복력을 기를 수 있는 무엇인지, 방법은 무엇인지에 관해서 자세히 연구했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교 긍정심리학센터에서는 이십 년 넘게 회복력 연구에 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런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교육과정을 만들어서 수, 수많은 기업 종사자, 정부 관계자, 군인, 의료관계자들 회복력 키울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교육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회복력의 여섯 가지 요소인, 즉 자기인식과 자기조절, 정신적 민첩성, 낙관주의, 자기효능, 유대감에 대해 가르쳤습니다.
먼저 이 여섯 가지 단어가 무슨 뜻일까 추측해 봅시다. 그런 다음에 아래의 설명을 읽으면서 실패하고 좌절했을 때에 이 여섯 가지 요소들을 어떻게 적용하고 활용했는지를 떠올려보기 바랍니다. 이 첫 번째는 자기인식입니다. 이 자기인식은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 반응 등을 인식하는 능력입니다. 당신은 하루에 몇 번이나 하던 일을 멈추고 잠시 자신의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보는가요? 자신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구분할 수 있는가요? 각각의 감정에 이름을 붙일 수 있는가요? 있는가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생각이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인식하고 있는가요? 몸에 느껴지는 감각 혹은 반응을 구분할 수 있는가요? 이 두 번째는 자기조절입니다. 이는 자신의 감정, 생각, 스트레스를 어떻게 조절하는지 해야 하는지 아는 것입니다. 즉 어떤 감정이 훅 올라왔을 때 감정에 휘둘리거나 얽매이지 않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처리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또한 자신의 몸의 변화를 다시 살펴서 조절하고 신경계통의 안정을 돕는 능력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는 정신적인 미처소입니다. 이는 경제적 사고방식에 보다 다양한 관점을 바라보거나 단돌 방, 사고방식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가끔 스트레스로 실패하시면 또 다른 각자의 문제를 바라볼 수도 있는가요? 실패를 내가 부족한 자로서만 생각하는가요? 아니면 중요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는가요? 기존의 방법이, 방법이 더 이상 효과가 없을 때 다른 해결 방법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네 번째는 낙관주의입니다.